지금 건물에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건물 안에 계신 모든 분들은 지금 즉시 하던 행동을 중지하시고 피난 안내 요원의 지시에 따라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하고 질서 있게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일구 상황실입니다.
여보세요, 거기 소방서죠? 여기 서울에너지공사인데요. 작업 중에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불이랑 연기가 엄청 나오고 있어요. 화재가 번지고 있으니 빨리 좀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주변에 화재를 알리고 대피하세요. 다시 전화드릴 수 있으니 전화 받아주시고 소방차가 보이면 안내 부탁드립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양천구 목동서로 이십, 서울의 에너지공사 작업 중 폭발과 함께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 현재 신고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다수의 인명피해가 예상되니 기발각대는 속히 달아나. 출동대는 양천지휘차 목동대, 양천대, 신월대, 신트리대, 양천구조대, 강서구조대. 화재 출동, 화재 출동.
양천구 재난안전상황실입니다. 금일 십사 시경 서울에너지공사에서 가스 폭발 화재 및 유해화학 물질이 유출되었습니다. 양천구 통합지원본부 각 실무반에서는 현장으로 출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 상황실, 여기는 양천구청 재난안전상황실입니다. 금일 십사 시경 서울에너지공사에서 가스 폭발 화재 및 유해화학 물질이 유출되었습니다. 소방활동 및 구청 직원 출동 중임을 보고드립니다.
서울에너지공사 내 전 지역에 사이렌이 발동하였으며 백육십오 명의 임직원과 배관교체 작업을 위해 투입된 칠십사 명의 직원이 대피 유도 인원의 지시대로 대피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너지공사 자위소방대원들이 화재 상황을 발견함에 따라 일일구로 초기 상황 전파를 하고 신속하게 내부에 있는 사람들을 대피 유도하며 부상자들을 안전지역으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목동 일일구 안전센터 선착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위소방대로부터 상황을 인계받은 선착대장은 공장동 뒤쪽에 있는 암모니아 가스가 누출되고 있음을 전달받았고 신속하게 화학사고 대응을 위한 무전 및 방수를 실시할 것입니다.
지금 양천소방서 지휘차와 구급차, 굴절사다리차, 고가사다리차, 소방펌프차, 물탱크차, 구조버스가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현장 대응 단장으로부터 임무를 부여받은 대원들은 신속하게 재난 현장에 투입되어 활동을 하게 됩니다. 현장 대응 단장은 현장에 도착 즉시 현장 상황을 판단하여 본부로 보고하고 지휘권을 선언합니다. 구조대원은 건물 내부의 인명구조를 위해 진입하고 펌프차 대원들은 화재 진압을 위한 수관을 들고 건물 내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구조대에서는 암모니아 누출에 따른 위험구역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초기 이격거리는 삼십에서 백오십 미터로 규정되어 있고 구조대에서는 오십 미터를 기준으로 안전구역을 설정하였습니다.
자, 전개.
조연 차량에 의한 미분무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누출된 암모니아 기체가 확산되는 것을 막고 화재의 열기를 제어하기 위해 현장 대응단장이 조연차의 미분무를 지시하였습니다.
하고 관리하도록.
현장 대응단장이 임시대피소를 지정하여 자력 대피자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 조치함과 동시에 대피 인원 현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일 층 열여섯.
그 다섯, 다섯 여기 양
구조대원들이 구조한 구조 대상자와 함께 간이 인체 제독소를 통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전에 최우선하고 암모니아 누출에 대한 화학보호복 등 대응 일 단계 발령, 현 시간부로 대응 일 단계 발령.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함으로써 양천소방서 긴급구조 통제단이 가동하게 되며 인근 센터와 권역소방서에 필요 소방력 지원 요청 등을 하게 됩니다.
보건소 신속대응반 디맥 가동.
다음 사상자 관리 시스템 활성화 요청. 양천일 사칠. 그 센터 상황실 여기 양천일 구조대는 특수통합 파괴대, 보복 파괴대, 소방력 추가 비반 요청.
영등포 여섯, 발산 여섯, 영.
다섯 여기 여자 초기 기능 중심 통제단. 긴급 통제단은 건물 A면 동서
재난안전대책본부 열세 개 반의 주요 인원을 상황총괄반, 현장대응반, 자원지원반, 대민지원반 여덟 개 반에 배치하여 운영하게 되며 긴급구조 통제단과 신속하고 긴밀한 공조체계를 유지합니다.
재난 현장에 출동한 모든 유관기관 및 단체가 협업 체계를 유지하며 재난에 대응하게 됩니다.
무인 파괴 방수차는 천장을 파괴하여 다량의 물과 폼을 방수할 수 있는 소방 차량으로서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시설에 다량의 물을 방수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현장 상황을 우선
화학사고 발생 시 제독, 화학물질 검출, 누출 차단 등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화생방 제독차입니다.
차량, 차량 시민들이
구조대가 암모니아의 누출 지점을 발견하였고 누출 방지 슬리브를 사용하여 누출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총 높이 삼십이 미터로 약 십 층 높이에 있는 요 구조자를 구조할 수 있으며 최대 네 명을 구조할 수 있는 특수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드론은 지아이에스 시스템과 함께 연계하여 재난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상황실 및 지휘관에게 전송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육군 제칠이칠삼 부대는 제오십이 보병사단 소속 부대로 화생방 공격에 대비한 부대입니다.
구조 대상자 발견 시 발견 위치, 부상 정도 등의 기초 자료를 신속히 보고하여 구조 대상자 관리에 차질이 없도록 하며 현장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전대원 긴급 탈출!
대응단장은 건물 붕괴 붕괴 우려로 신속하게 전대원 비상탈출을 명령하였습니다.
전대원 긴급 탈출하도록! 다섯 여기 발산된데
내부에서 활동하던 진압대원이 고립이 되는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특수구조단 알아이티가 동료를 구출하기 위해 진입하고 있습니다.
칠, 삼사칠, 발산대원 일 명의 어, 특이사항 열두 사칠. 구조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 폭발로 인해 고립되었던 대원이 구조되었습니다.
전동식 등강기는 수직 구조뿐 아니라 수평 구조도 가능하게 설계되어 복잡한 구조 환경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화재 현장의 구조, 구조 대상자는 현재까지 이십 명 구조 완료 상태로 초진, 초진을 건의합니다.
현장에 출동한 모든 차량들이 화재 진압을 위해 일제히 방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울에너지공사 화재는 현 시간부로 완전, 현 시간부로 서울에너지공사 화재는 완전을 선언합니다.
안전관리기본법 시행령 제오십구 조 제이 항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십오 조에 의거 수습 및 복구에 관한 업무를 양천구 재난현장 통합지원본부장에게 이양합니다. 양천구 재난현장 통합지원본부에서는 잔류한 소방력과 각 유관기관을 통합 지휘하여 수습과 복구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 공장동과 이 팔 호기 요 사이에 다 가스 배관이 연결돼 있는데.
소방구급대원 이십삼 명, 총 서른네 명.
양천구 긴급구조기관과 유관기관 및 단체가 역할 부담으로 유기적인 공조체제를 이루어 신속하게 대처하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